랭킹쇼 하이파이브입니다. 시장이 많이 어려운데요. 이럴 때 저희와 함께 좀 퀴즈 풀어보시면서 그래도 마음의 위안을 참으셨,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박승용 전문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장 어떻게 보세요?
어, 북한발 리스크가 완전히 국내 증시를 비롯한 글로벌 증시를 발목을 완전히 잡고 있죠. 오늘 보면은 천구백사십 포인트대, 뭐 코스닥까지도 악영향을 좀 미치고 있어서 일단, 어, 뭐 반등이 오늘 좀 지금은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어, 좀 과잉한 어떤 흐름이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낙폭이 좀 축소가 좀 되게 되면 리스크 관리도 조금 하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예, 외국인의 매도도 그렇고 좀 부담스러운 어떤 그 흐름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승하는 종목도 얼마 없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의 여든여 개 종목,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한 백 개 종목 정도가 빨간불이 들어와 있고요. 파란불이 켜진 종목들 훨씬 많은데요. 그래도 시장 대비 선전하고 있는 종목들 무엇이 있는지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OSPI 백 상승률 상위입니다. 일 위가 키즈입니다. 이 위는 제일기획, 삼 위 하이트진로, 사 위 녹십자, 오 위 농심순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역시 종목들 상승폭 크지 않습니다. 가장 많이 오르는 종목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답을 아시는 분은요, 공이 삼이오 팔이공공 번이나 아자아자 게시판 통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님 힌트 주세요.
네, 어, 본기업은 그, 어, 그 야구도 있죠. 야구도 있죠. 저 부산 지역에 그 이제 연고지를 둔 업체인데, 음, 과자를 만드는, 주로, 예, 과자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너무 어려운가요?
네. 아닙니다. 프로야구단도 운영하고 있고 과자를 만드는 곳, 제과주 가운데 오늘 좀 상승률이 크게 나오고 있는 종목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제품 가격 인상 소식이 있었는데요. 다이제, 꽃게랑 등의 값을 이십오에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인상한다는 소식 있었습니다. 거래는 많지 않지만 주가는 한 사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네요. 어, 추가 퀴즈 없이 종목명 맞추기로 하겠습니다. 답을 아시는 분들 전화나 게시판 통해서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들 보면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제일기획, 하이트진로, 녹십자, 농심까지 뭐 대체적으로는 내수 섹터가 좀 많고요. 음식료나 아니면 제약 쪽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님 특징 어떻게 보세요?
일단 <clears throat> 그 뭐 북한발 리스크가 지금 그 시, 시장을 좀 누르고 있는데요. 어, 앞에 이 상승률 일 위 종목도 그렇고 농심도 그렇고 먹는 거죠. 또 이게 또 심리적으로 또 사재기를 좀 하면서 주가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는 건 아닐까, 이렇게 좀 해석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내수주, 그 다음에 방어주, 이 섹터들은 역시 아직까지도 시장이 아직까지 좀 불안하기 때문에 어, 상승률이 좀 올라온 게 아닌가 보고 있고요. 어, 특별한 어떤 어, 테마라기보다는 기존에 주도했던 섹터들이 어, 전면에 다시 좀 나서는 모습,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게시판 분위기 보니까 그래도 이 랭킹쇼 시간 통해서 기분 전환 좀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버엔딩 스토리님, 한화이글스 <laughs> 적어주셨네요. 어, 한화가 부산이었나요? 그리고 조용한 물이 깊이 흐른다님, 아이디가 정말 좋습니다. 롯데제과 선택하셨네요. 그리고, 어, 순하여님, 날마다 일 퍼센트님도 롯데제과 적으셨습니다. 이 중에 답 골라볼게요. 조용한 물이 깊이 흐른다님, 롯데제과 잘 맞추셨고요. 첫 번째 후보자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주가 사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백구십일만 구천 원. 뭐 개인 투자자분들은 잘 관심이 없으실 것 같은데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어, 뭐 거래량도 뭐 많이 늘어나는 종목도 아니고 많이 거래가 되진 않죠. 근데 뭐 보유하신 분들은 아마도 뭐 지켜보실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주가의 흐름이 이제 사상 최고가를 좀 경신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뭐 이렇게 되면 좀 눌린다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좀 나올 개연성이 좀 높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 백구십이만 육천 원 고가, 그럼 거의 뭐 이백만 원 근방까지는 혹은 이백만 원까지는 간다라는 신호라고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뭐 그렇다고 지금 자리에서 신규 매수하는 건 좀 부담스럽고요. 어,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이백만 원 근방까지는 한번 들고 가는 전략이 좋아 보이지 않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지금 또다시 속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십 일 북한이 개성공단 입주 기업에 십 일까지 전원 철수를 통보했다라고 앞서 전해드렸는데요. 이 보도와 관련해서 출입경 계획 제출을 통보한 게 와전된 것이다. 어, 그러니까 일정 부분 와전된 부분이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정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시장이 좀 안정을 찾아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는 코스닥에서 상승하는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